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십육 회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 본선 세 번째 게임, 광대가 비뚤어진 상호님의 월드 루시퍼 원에스 휠 그리고 드라이버로 리볼브 조합입니다. 전체적으로 뭐 리볼브가 그렇게 나쁜 스태미너 드라이버는 아니기 때문에 무난은 할 거예요. 다만 월드링을 사용하는데 우회전밖에 안되는 루시퍼 칩을 사용한 게 흠인데, 자, 여기 맞서는 상대로는 바소리 오소리님의 킹 디아블로스 투디 뫼비우스 조합이고요. 자, 살짝 이 퍼센트 부족한 조합들이지만 어, 서로 역회전에 대한 자존심을 건 스태미너전. 자, 킹 맹공. 야, 연타 제법 괜찮아요. 역시 뫼비우스 성능이. 아, 킹 스핀 피니시. 아, 리볼브. 이제 중앙을 차지하지 못하고 못 밀어내니까 이렇게 밑으로 치우쳐지게 되는 것 같아요. 휠 디스크의 영향도 있는 것 같고, 리볼브 디스크가 좀 높은 영향도 있는 것 같고. 킹 스핀 피니시. 아, 여기서 킹 카운터 맞고 날아갔어요. 자, 연타. 아, 아, self over finish. <laughs> 아, 너무 세게 쐈어. 아, 역시 월드 중앙으로 파고들질 못해서 기울어지면서 밑으로 축 처집니다. 아, 여기서 킹의 스핀 피니시. 이야, 메비우스는 킹링조차 살려내는군요. 대단합니다. <laughs> 킹 디아볼로스가 준결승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아, 킹이 이 정도까지 날뛰게 놔둘 줄이야. <laughs> 자, 이어지는 본선 마지막 네 번째 경기, 이아원님의 조합입니다. 월드 스프리건 투디 베어링 조합이고요. 뭐 barrier가 있는 투디 씨씨의 경우는 뭐 이제 역회전 상대로는 뭐 나쁘지 않아요. barrier가 스핀 깎아 먹는다고 해도 상대의 스핀도 같이 죽기 때문에. 자, 여기 맞서는 상대로는 천국 특별시 이쁘고 귀엽동, 아 너무 길어. <laughs> 글라이드 루시퍼 원비 익스텐드 플러스. 아, 익템플과 베어링의 대결이네요. 드로우, 드로우, 글라이드 스핀 피니시, 글라이드 스핀 피니시. 아주 근소하게 차이가 나요. 드로우, 아, 글라이드 스핀 피니시. 아주 근소하게 계속 이제 반바퀴 조금 안 되게 작은 차이로 스핀 피니시를 따냈네요. 원비씨씨가 아니라 휠 디스크로 썼으면은 조금 더 차이를 뒀을지도 모르겠는데, 글라이드 루시퍼 준결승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본선전 경기 네 게임이 모두 종료되었고요. 준결승에선 킹 디아볼로스와 글라이드 루시퍼가 맞붙게 될 겁니다. 저는 준결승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